자, 네이버 부동산에서 눈에 자주 띄는 부동산에 복두꺼비가 오늘 방문했습니다.
바다가 좀 가장 잘 보이는 거는 118동에 2, 3, 4, 5가 남선데 지금 현재 3호 라인에 좀 층수 높아요.
괜찮은 게 있어요?
네, 있습니다.
부산의 광안대교 view도 정말 멋지지만 북항대교가 보이는 이 바다도 정말 예뻐요. 집에서 이 view를 볼 수 있는 대단지 아파트가 이제 약 6개월 정도 뒤면 입주를 시작하는데 한 달 동안 거래가 약 50건 이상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부산에서 분양권 거래가 가장 활발한 곳이 이곳이에요. 지금 부산의 해양수산부 이전으로 논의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데 이 해양수산부 호재로 인해서 여기 오션시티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해링턴 마레까지 지금 미분양 매물들이 계속해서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복두꺼비 통해서 오션시티 좋은 매물 계약하신 손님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션시티 거래량이 계속해서 올라갈수록 문의도 계속해서 늘고 있어요. 그만큼 좋은 매물이 많이 빠졌고 아직까지 괜찮은 매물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지난번에 오션시티 촬영했을 때보다 지금 도색이나 공사도 굉장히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지금 테라스 실체가 보이진 않았었는데 지금은 테라스 부분도 많이 지었네요. 오션시티 거래가 해양수산부와 HMM 이전 관련 호재도 있겠지만 그 전부터 거래가 계속되어 왔었고 이번에 또 이슈가 있어서 계속 계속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좋은 매물이 많이 빠졌는데 세대수가 3000세대가 되다 보니 아직까지는 좋은 매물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복두꺼비 통해서 계약을 진행하신 손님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 분 한 분 좋은 동호수 골라드렸고 내 집 마련에 성공을 하셔서 모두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오션시티 분양권 매물들 인터넷에 진짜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어떤 매물이 좋은 매물인지 선택을 하기가 어려우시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을 많이 올려놔서 눈에 자주 띄는 부동산에 복두꺼비가 오늘 방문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제가 타입별로 현재 가장 나갈 만한 1순위 추천 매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이버에 매물이 제일 많으셔가지고
어서오세요. 네네네. 네. 아, 앉으세요, 일단.
타입별로 좋은 매물 한 개씩만 좀 제일 좋은 걸로 좀 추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아, 온 게 아직은 남아있어서 보통 찾으시는 분들이 84A 타입 바다뷰 선호하시고요.
네. 네.
그리고 요거 말고 이제 좀 부담된다 하시면은 30평, 25평 이렇게 또 바다뷰 많이 찾으세요.
지금 그러면 84 타입에서는 좀 제일 괜찮은 게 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네. 지금 선호하시는 동들이 16, 17, 18, 19인데 여기에 지금 바다가 좀 가장 잘 보이는 거는 118동에 지금 하나 남아 있고요. 네, 여기에 이제 라인이 2, 3, 4, 5가 남서인데 지금 라인에 좀 층수 높은 게 하나 남아 있어요.
118동, 괜찮은 게 있어요?
네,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프리미엄은 그래도 붙여도 지금 부산 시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7호 타입은 지금 요 파란 색깔 부분이 다 7호인데 지금 107동에 여기 5호 라인이 남서 방향이고 여기서 북항대교부터 부산역까지 야경이 충분히 다 보이는 완전 파노라마 view가 나와요. 여기에 지금 뭐 10층, 10층 해가지고 또 좋은 게 있어요. 북항대교가 정말 잘 보입니다. 59 타입은 여기 보라 색깔이 59 타입이고요. 현재 103동, 104동에 층 매물이 지금 있습니다. 현재 무피로 분양가 그대로 매수가 가능한 게 있습니다. 거기도 역시 북항대교가 정말 잘 보입니다.
좀 뭐, 이 거래가 좀 어떻습니까?
좀 잘 됩니다. <laughs> 많이들 찾아주시고 어제는 서울에서 한 분이 내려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저희가 현장까지 같이 둘러보면서 이제 안내해드리니 이제 좀 생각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자, 지금 타입별로 가장 좋은 매물 한 개씩 추천을 받았습니다. 이 보면 금액이 가장 저렴한 매물이 좋은 매물이 아니고 내가 샀다가 다시 팔았을 때 차익을 남길 수 있느냐, 중점적으로 검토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매물이 과연 차익을 남길 수 있을까 고민이 되신다면 저에게 한번 물어봐 주시고 제가 한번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 부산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이 약 1700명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부산의 아파트 실시간 좋은 정보 올라가고 있으니 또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션시티와 대연 DIL은 도로 하나 놔두고 붙어 있거든요. 우암동과 대연동을 어떤 분들은 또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떨어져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고, 최근에 오션시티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단순하게 해양수산부 이전 호재다, HMM 이전을 곧 하려고 해서 호재가 나오기 전부터도 거래가 많이 됐거든요. 이번에 정권이 바뀌고 경제가 살아날 만한 그런 여지가 있다는 심리가 먼저 작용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이 분양가입니다. 부산이 지금 하이엔드 아파트는 평당 4,500에서 5천만 원 선으로 르엘 리버파크 남천 서밋, 이런 아파트, 하이엔드 아파트들이 이제 분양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오션시티 금액이 분양 당시 평당가가 워낙 저렴했어서 총 금액이 지금 84 타입은 거의 뭐 6억이 조금 안 되는 수준이고 59 타입은 4억 후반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는 신축 대단지 아파트다. 그리고 초등학교도 별로 멀지 않다. 지하철이나 버스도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다. 그런 평가에서 이제 거래량이 또 치고 올라왔지 않나 싶습니다.